사파낚시. 안녕하세요, 사파낚시 짜치입니다. 오늘은 경주에 놀러를 와서 우리 초대 손님들과 함께 새벽 낚시를 왔습니다. 와, 와. 우리 초대 손님들과 함께 낚시를 해서 많이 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잘 잡히려나?
야, 잘 잡히지? 항상 잡히라는 희망을 가지고. 어, 저기 거북이 아니야?
어, 저 거북이다.
떠 있는 거 맞지?
아,
거북이 삼촌 그때 잡은 거 못 봤어? 삼촌 진짜 거북이 잡았는데.
거북이요?
이만한 거 잡았어. 사...
늑대 거북 잡아주세요.
늑대 거북은 삼촌 물리면은 아야 하잖아. <laughs> 어. 계단으로 가보세요.
어, 계단이 있어?
네. 자, 낚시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는데 일단 엄청 덥습니다.
어, 밑에까지 있는데, 계단이?
엄청 더워서 큰일 났습니다.
계단에서 밑에까지 있어.
한번 던져보세요.
가르쳐, 우리 가르쳐 줄게.
자, 또잉도 삼촌 가르쳐 줄게.
어,
자, 어떻게 하냐면은,
아이고. 어, 로우야.
자, 잘 봐.
자, 이걸 풀고.
예.
낚싯대를 들어올릴 때 한 여기까지 들어올려. 한 정도까지.
네.
그리고 지금 요게 이렇게 잠겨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안 풀리거든.
네.
잘 봐.
네.
여기 딱 하면은 줄이 쫙 풀린다. 맞지?
아.
그래서 던질 때는, 던질 때는 이렇게 딱 풀어서 던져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딱 제껴봐 한번.
네.
여기 한번 이렇게 딱 제껴봐. 이렇게 딱, 어, 뒤로 이렇게 딱 제껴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면 돼. 어, 그러면 딱 떨어질 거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잘 봐. 이 상태로 돌려도 줄이 안 묶이거든. 안 돌아가거든.
네.
그럴 때는 여기 딱 제끼면은 이렇게 돌아가, 이제.
아.
그래서 던질 때는 어떻게 던지냐면은, 요 정도 있을 때 요거를, 어, 요거를 잘 봐.
풀고.
또 여기를 딱 이렇게 딱 하고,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 이렇게. 이렇게 딱 해봐. 어. 어, 손가락을 하나 딱 걸어. 그러면, 어이가! 줄을 잡아야 되거든? 이렇게 해서, 제, 어, 여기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한 마리. 이렇게 딱 제꼈지?
네.
제끼면서 여기 줄을 잡아야 돼. 또 여기 줄을. 줄을 잡았지?
아. 네.
하면서 이제 뒤로 돌아봐. 뒤, 앞으로 좀 더 가세요. 가서 뒤쪽으로 이렇게 뒤로 쫙 해서 이렇게 일직선 이렇게 딱 해서 던지면서 놓으면 돼.
네.
하나, 둘, 셋, 던져봐. 아, 요거를 놨어야지. 여기 줄을 잡고 있으니까 여기 줄을 잡고 있어.
아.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훌륭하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줄을 감아야 되겠잖아. 요거를 다시 이렇게 딱, 어, 딱 해. 어, 여기를 딱 잡고, 여기 잡아봐. 그러면서 툭툭 감으면서 톡 톡. 일, 이, 삼 초에 또 하나, 둘, 톡, 톡.
오.
일, 이, 톡, 톡. 요런 식으로 하면 잡혀. 오케이? 하다가 모르겠으면 또 물어봐. 아까 전처럼. 어, 요거를 뒤집고, 뒤집으면서
감는 속도를 좀 더 빨리.
줄을 여기 잡고, 이렇게 잡았지? 그렇지. 잡아서 뒤로 수직선으로 이렇게 딱 했다가 던지면서 놔! 우와! 완벽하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하다. 완벽해! 오! 완벽해. 하고, 낚싯대 이렇게 내리면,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딱 때릴수록 잘 잡혀. 밑으로 한 칸만 더 내려올래? 어. 이거를 들면은 물 올라오거든. 근데 밑으로 이렇게 낮춰서 하면은 더 잘 잡혀. 자, 감고, 톡톡 두들겨주고 두 번. 그렇지. 천천히. 그래서 천천히 감, 감기만 해도 잡혀. 그렇지. 그러다 보면 잡혀 또잉. 어, 왔다, 삼촌은. 왔다! 잡았다!
근데 통은 있어요?
아니, 통이 없지. 어이구야. 어, 블루길!
오!
자, 한수 해줍니다.
와!
야, 보여줄게. 블루길.
블루길.
이게 블루길이야. 블루길 한수 해줍니다.
와. 어, 블루길은 근데 그거 아닌가?
사파낚시. 응? 어?
생태계.
생태계 교란종 맞아.
해봐.
휘육!
거기서 이건 계속 돌리면 감아야 되는 채비야.
오케이. 살 뺐습니다. 응.
어, 계속 감아.
아, 괜찮아, 괜찮아.
피면
그걸로 한번 던져볼래?
계속 감으면 잡히는.
그거로 하면 엄청 쉬울 거야. 아까랑 낚시 던진 방법 똑같아. 왔어? 어, 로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큰 거 잡았다, 로니!
와!
이야, 로니! 오늘의 초대 손님! 이야!
자, 들어봐.
어, 잠깐만. 자, 던져주세요. 아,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건 진짜 쉽거든. 또잉. 잘 봐. 이건 어떻게 하냐면은, 아주 천천히 감으면서 이렇게 흔들어줘. 어, 돌리면서. 돌려봐. 돌리면서 이렇게 흔들어줘. 돌려, 돌려, 돌리면서. 좀 더 빨리 돌려야 돼. 돌려, 이거 돌리면서. 그만 돌려봐. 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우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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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잡았다, 잡았다! 땡 잡았다! 던!
잡았다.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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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우와.
우와! 이거지! 자, 이거 들고 있어, 이렇게.
자,
자, 놔봐, 놔봐, 놔봐.
오!
줄 해줄게, 줄. 자, 줄을 여기 잡아보세요, 줄. 이렇게 잡아보세요, 또잉. 자, 이거 또잉이 잡은 물, 아.
자, 또잉이 잡은 블루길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오, 크다. 잡았습니다. 잘하는데. 자, 잘하는데.
어때?
그래, 거기서 던지면 돼. 야, 로운이도 잘 던진다.
아, 이거 작은 거 이리저리 멀리 잘 못 던지네.
우와, 또잉 잘 던진다. 어려운데, 그거. 여기서 안 되면 딴 데로 이동할 겁니다, 얘들아. 또잉 그 앞에 철 있다, 조심해. 빨리 움직여야 된다, 그 앞에서는.
잡았어? 아, 바닥이야?
얘들아, 한 마리씩 잡았는데 손맛은 어땠습니까?
손맛이요?
어, 손맛 괜찮았어?
물고기 못 많이 잡았어요.
너네 한 마리씩 잡았잖아.
골프랑은 전혀 달라요.
골프도 쳐봤어?
예.
어, 안 되겠는데. 열심히 해야 돼. 골프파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요새 골프파들이 도를 넘는 영업을 하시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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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근데 골프가, 골프채는 좀 많이 무겁거든요. 그냥 낚싯대는 그렇게 무겁진 않아서 손맛이 강해요.
맞지? 다다다다다 거리지.
이 정도.
삼촌 여기서 도전.
어, 거북이다, 거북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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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오, 엄청 컸다. 어, 거북이가 엄청 많았어, 방금.
어, 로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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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노.
근데 여기 없, 어, 왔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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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이렇게 딱딱 넣어서 이렇게 좀, 어, 왔다. 이렇게 딱 넣어서 이렇게 딱딱 쳐봐. 많다, 많다, 많다.
어, 그래요?
어, 너네 이렇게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딱 쳐봐. 그러면 올 거야. 어, 그렇지. 또잉도 옆으로 나오고. 또잉이랑 옆으로 살짝 밀어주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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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왔다! 얘들아, 왔다리! 블루길입니다.
어, 블루길이요?
왔다리! 또 왔다! 왔다리! 이야! <laughs> 크다, 이거는.
오, 뭐야. 방금 잡았던 애 또 잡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다른 놈이야. 자, 우린 저기 그늘 있는 데로 가자.
자, 이렇게 또 한 수 뽑아냅니다. 야, 어, 왔다. 오케이. 왔다. 어! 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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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 봤지? 어, 또행 내려갔다. 또행 보여줘. 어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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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귀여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또행 보여줘 보여줘. 우와, 저 또행. 우와. <laughs>
앞에서 막아야 돼, 로나. 쫓아만 가면 안 돼.
어, 완전 귀여워.
잡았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는 것 같다. 여기서 튀는. 여기, 어.
어디 있어?
풀이 탁탁탁탁. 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없어졌다. 실종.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았어? 어, 잡았다. 더블 개구리. 자. 으아! 으아! 으아!
일로 갔다.
안 돼.
또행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보여주세요.
야, 저거는 청개구리, 저건 농개구리.
와, 귀여워. 오, 귀여워. 얘는, 얘는 진짜 귀엽다.
힘 세니까, 야, 힘 세니까 꽉 잡아야 돼.
에.
아, 내가
아니, 없어졌어.
어.
뒤로 도망갔어.
어, 저기로 갔다. 안녕.
쟤는
청개구리는 여기 있다. 또행한테 있다, 청개구리.
물로 갔다, 물로 갔다.
자, 포인트 이동 중입니다. 열심히 이동 중이죠. 자, 루기를 한 마리 해줍니다. 왔다리. 사이즈 괜찮습니다. 한 위치에서 와서 쳐서 물었거든요. 왔다리! 오케이. 자, 두 마리 해줍니다. 아까랑 똑같은 포인트에서 계속 잡아주죠. 자, 여기 안쪽 한번 쳐주겠습니다. 보니까 앞쪽에 몰려있어요. 자, 왔죠? 자, 또 블루길입니다. 형님! 계속 나옵니다! 자, 야, 왔다리! 블루길이야. 사이즈 좋다리. 자, 사이즈 괜찮습니다. 어우, 조심해야 됩니다. 블루길한테 안 찔리게. 여기 피나고 있죠? 자, 오늘의 낚시를 종료합니다. 썸네일.